일단 얘도 아까 얘기했듯이 정답률이 구 퍼센트. 이거는 진짜 경이로운 정답률이긴 한데 객관식이 정답률이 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건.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보면 알겠지만 그 이십사 학년도 유월 이십팔 번 문제를 뭔가 변형해서 재출제한 문제다의 느낌은 들지. 너네가 봐도 형태적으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뭔가 그 이십사 학년도 유월 이십팔 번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상황들을 보니까 너무 답답해서 재출제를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한다 이거야. 그 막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갖고 에프엑스 막 진짜 근의 공식처럼 해가지고 막 구하고 이게 뭔가 답답했던 것 같다 느낌상. 이렇게. 아무튼 저 박스 조건 문제긴 하지만 얘는 단순하니까 여기 항등식 주어져 있고 여기 부등식 주어져 있다 이거야. 그러면 아니 지금 문자 두 개가 있는 거잖아. 얘도 등식 두 개의 조건이 필요하다 이거야. 근데 저 가조건을 봤어. 그러니까 이게 그 얘는 이 평가원에 대한 어떤 그 신뢰에 대한 문제, 심리적인 어떤 문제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저걸 봤을 때 많은 아이들이 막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저 다섯 제곱, 세제곱인 게 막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저기에서 막 분노를 해 갑자기. 저 너무 복잡하게 줬다. 아니 이유가 있는 거라니까. 이유가 있겠지. 다섯 제곱, 세제곱으로 준 건. 응? 복잡하게? 일부러 복잡하게 내고 싶어서 낸 출제를 하는 경우는 없어요. 당연히. 그런 건 없어. 그냥 다섯 제곱, 세제곱, 음, 그냥 저렇게 주어져 있구나. 이렇게. 그 두, 그러면 얘는 그냥 항등식이니까 그럼 내가 생각해야 될 건 저 x에 집어넣을 값 두 개를 결정하면 되겠다. 이런 거야. 처음에 생각할 수 있는 저 문자, 문자 조건을 보고 그 다음에 저 가조건을 봤을 때 저 항등식에 대입할 x값 두 개 알면 되겠다. 그러고 나서 여기 갔어. 이렇게. 그 나조건을 봤더니 저 나조건에 있는 게 부등식 두 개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당황할 수 있지. 등식 조건이 아무것도 없잖아, 이건. 그러면 이때 아니 멈추면 되잖아, 그냥. 그러면 앞에 있는 이 부등식 조건부터 보겠지. 잘 봐. 저 f 빼기 삼과 에프 삼의 곱이 음수다. 저거 봤어. 그냥 교과서만 생각해봐. 뭐가 떠오르는데, 저거. 교과서만 생각해봐. 뭐가 떠올라, 저거. 사이값 정리 이런 게 떠오르잖아. 어? 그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야. 아니, 내가 했던 생각이 이거라니까? 혹시 사이값 정리 쓰는 건가? 그러면 이게 이렇게 돼.
오케이. 그러면 잘 봐. 문자가 하나 늘어, 저러면. 그러면 마, 내가 말했잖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문자의 개수가 늘어난다는 건 기본적으로 역행이야. 역행이라고, 역행. 그러면 반드시 그건 추가적인 식 한 개가 등장한다는 설계가 되어야만 하는 거야. 저게 돼야 돼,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긴 했어, 이렇게. 왜 저렇게 줬는지 알겠다. 잘 봐. 에프엑스 삼 승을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법을 쓴다고 쳐봐. 저거 세 번 미분할 때까지, 아니다, 두 번 미분할 때까지 에프엑스가 남아있지. 그러면 등식 조건 세 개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야. 왜? 알파를 넣기만 하면 무조건 에프알파는 영이잖아. 그러면 이제 설계는, 맞지? 설계는 끝났는데? B는 ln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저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나? 오에프엑스 사승? 맞지? 이렇게. 플러스 a 이렇게 되나? 맞지? 쟤는 ln 미분하면 이렇게 돼. 이렇게. 그러면 내가 찾는 두 번째 식은 이제 이 항등식에 x에 알파 집어넣으면 얘 영이고 얘도 영이고 여기 a고, 그러면 a는 이렇게 돼. 알파 제곱 그 다음에 r 이렇게. 그럼 잘 봐. 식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는 건 난 알았잖아, 설계 과정에서. 그러면 잘 봐. 이 상태에서 이계도 함수를 안 써도 추측할 수 있지. 이제 저 좌변이 이제는 영 된다는 거 알았잖아. 저 a도 사라지니까 미분하면 몫의 미분이니까 저 분모 제곱하고 뭐지? 미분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 어? 그러면 이거 이렇게 돼.
저거 영 된 알파값 찾는 거지. 근데 저거 몇 차 방정식인데? 이 차 방정식이지. 그럼 알파값 몇, 몇 개 나온다는 건데? 두 개 나오지. 그러면은 저 두 개 중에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알파값 하나를 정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아직 안 쓴 조건이 하나 있지. 뭔데? 얘 안 썼잖아. 그러면 얘가 저 알파를 결정해주는 조건이다 이거야. 그럼 나는 잘 봐. 쟤는 구해놨잖아 이미. 그러면 이제 이 식에서 x에다가 이를 넣었을 때 저 에프 프라임 이가 양수가 되는지 검토하고 두 개의 순서쌍 중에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 알파 A, B 결정하면 끝나나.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 문제가 거기 있는 이십사 학년도 유월 이십팔 번보다는 훨씬 쉽단 말이야. 왜냐면 생각하는데 브레이크가 별로 없었어 이거. 아니 브레이크가 없잖아. 이런 생각을 하면 얘에 대한 생각을 하고 결정 조건에 대한 생각을 하고 어? 나는 처음에는 저기 대입할 x값 두 개를 결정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x값 하나를 도함수, 이계도함수를 이용해서 대입하는 거였지. 물론 처음에 설계가 틀린 거지. 근데 그게 상관없는 거라고 내 말은. 이렇게 해서 이 중간에서 이제 정확한 설계가 됐잖아. 사이값 정, 어 잠깐만, 사이값 정리면 저거를 저 세제곱이 있는 이유가 뭔지 알겠다. 저 계산을 그냥 간단하게 하기만 하면 돼. 이제는 복잡한 계산이 없는 거야, 얘는. 없잖아, 저거. 그러니까 이거 미적분도 어? 그냥 쉽다니까?